무지한 사람에게는 진주가 돌처럼 보이지만 가치를 아는 사람에게는 매우 소중한 보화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현대 우리 시대는 가치의 혼돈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말 가치 있는 것을 쉽게 생각을 하고 가치 없는 것을 소중한 것으로 생각을 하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가치 없는 것을 위해 살다가 세상을 떠나게 되면 얼마나 허무하고 씁쓸할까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우리를 가리키는 것 같아요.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왜 나병 환자를 만지셨을까요? 예수님은 나병 환자의 가치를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그래요. 우리의 모습이 혹시 실패했던 베드로의 모습이 있을 수 있어요. 못 고칠 불치병에 걸린 나병 환자 같이 완전히 인생 바닥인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우리에게 장애가 있어도요, 연약해도 사람들이 싫어해도 하나님 보실 때 우리의 가치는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의 가치를 아시기 바랍니다. 베드로와 같이 말씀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나병 환자와 같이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라고 믿을 수 없는 중에도 믿음을 통해서 해결받고 치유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